미래를 예견한다는 예지몽은 불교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요?
그 하나의 현상이 있는 거죠. 사실은 뭐 불교가 예지몽이나 이런 걸 다루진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그런 것들이 실제로 작동하는 게 있는 거죠. 우리가 과학 뭐 기술이나 이런 데 대해서는 보면 정확한 인과의 법칙을 알잖아요. 그죠? 원리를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설명을 하는데 이제 우리가 설명하지 못하는 그런 현상들도 있거든요. 과학으로 접근 불가능한 뭐 이런 영역도 있는데, 예지몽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있죠. 여러분들 뭐 자녀 낳아 보신 분들은 보통 태몽을 많이 꾸거든요, 대부분. 그런 것도 실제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미래에 일어날 일들이 전조로서 뭐 꿈에서 뭐가 나타나거나 이런 경우도 어 가끔 들어맞는 경우가 있죠. 항상 맞진 않지만. 그런 현상이 있는 거죠. 불교계, 불교적으로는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니고 사실 다루진 않습니다. 불교 부처님의 가르침 자체가 원래 괴로움과 괴로움의 소멸에 이르는 길만 다룹니다. 불교라는 자체가 모든 세상의 모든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에 다양한 지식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완전한 행복과 평화에 이르는 그 가르침만을 담은 게 바로, 그 내용만을 담은 게 바로 불교라는 겁니다. 예.